마이크 내리고.
네. 첫 번째 포즈. 네. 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 할게요. 네. 네. 두 번째.
아, 두 번째.
세 번째. 세 번째 맞아요? 아. 네 번째 괜찮겠어?
그럼요.
괜찮겠어? 아 예. 네 번째. <laughs> 좋네요. 자, 이제 출석 보고.
네.
자, 첫 번째. 두 번째. 세 번째. 네, 네 번째.
괜히 했다.
자, 자, 저쪽.
첫 번째.
첫 번째.
두 번째.
두 번째.
세 번째. 네 번째.
네, 어, 네 번째 미치겠네.
더, 더 자신 있게 하죠.
아주 잘 만드셨어요. 네. 네 번째.
네.
이렇게 네 가지 포즈를 꼭 사진 찍어주세요.
혹시 아궁빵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네?
아궁빵.
아, 아궁빵이요. 어, 이거 나 왔는데. 아, 그거요?
아니죠. 제가 여러 가지 사진 포즈를 많이 검색했었습니다.
이, 이거, 이거 맞아요, 이거?
그거 아니고? 아니고.
이거 이거 맞아요?
이렇게 하는 거, 이유는 이, 이, 이 이유는 모르겠어요. 맞을걸요? 맞잖아요, 그죠?
근데 이거 원래 들어봤는데?
이거 약간 그거 아니에요? 어렸을 때 찐빵? 어, 예, 죄송합니다.
아, 그지? 어, 맞아, 맞아. 지금 핫도그 떴다.
예. 떴다. 맞. <laughs> 네, 이제 괜찮으신가요? 됐어요? 네. 뭐 이렇게 찍으면 그 노래하는 거 꼭 찍은 것 같잖아요. <laughs> 네.
네.
네, 됐습니다.
이제 카메라를 어, 넣어주시고.
네. 이제 카메라를 넣어주시고. 네.